이제 길을 가고 있었어요. 길을 가고 있었는데 이제 그 이렇게 횡단보도가 하나 있었거든요. 길가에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고 여기에 이제 신호등이 이렇게 하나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어? 하고 보니까 신호등 밑에 무슨 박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박스가 있어가지고 이게 뭘까 하고 이렇게 봤는데 교회에서 그 봉투에다가 전단지 있잖아요. 그 뭐 하나님의 뭐 어쩌고 복음 어쩌고 막 이런 거 있는데 거기에 에이비씨 초콜릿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제 제가 <laughs> 이제 쓱 <laughs> 쓱 쓱 <laughs> 남친분 발렌타인 초코 줄까? <laughs> 그랬더니 이제 물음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거 가르치면서 저거 봐. 저기 초코 있어. 저걸로 줄까? <laughs> 그랬더니 남친콘이 이제 포기. <laughs> 어, 먹고 싶지? 말을 해서 만났죠, 엄마랑. 둘이 만났는데, 어, 엄마가 저한테 하는 말이, 근데 동생이 너한테 그 청소기가 뭐냐고 물어보라는데 그게 무슨 말이야? 이 <laughs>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laughs> 어? 어? 어, 무슨 청소기? 이랬더니 아니 네 동생이 아까 낮에 너 방송 뭐 했는지 찾아보더니 엄마 누나한테 가서 꼭 청소기 뭐냐고 물어봐. 이렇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놈이 어? 곤란하게 하려고 말했구만 하면서 이제 엄마한테 설명을 했죠. 아, 방송에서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어. <laughs> 얘기했더니 엄마가 빵 터졌어요. 그 초콜릿을 던져주는 그림 보고. 근데 남친 콘도 그 사실을 아니? 이러면서 되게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엄청 빵 크게 터져가지고 아, 알걸? <laughs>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본심. <laughs> 남친콘 카드로 돈 내고, 음, 그거는 이제 그 남친 콘이 그런 게 있어요. 제가 하도 음식 고를 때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남친 콘이 A 먹을래? 하면은 음, A, B 먹을래? 음, B? 이런 이렇게 고민을 해요. 제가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식욕이 없, 없어요. 뭘 먹고 싶은 게 생각이 안 나. 이게 제일 고-, 어려운데 제가 딱 뭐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 초밥 먹을래? 이러면은 초밥 먹는 상상을 합니다. 입안에 초밥이 들어온다 하면서 음, 초밥, 음, 음, 아니야. 초밥 아니야. 삐. <laughs> 근데 진짜 그래요. 상상으로 초밥을 먹는 상상을 해가지고 좀 성에 안 차. 그러면 안 먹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어, 연어덮밥. 연어덮밥 먹을래? 그럼 이제 또 생각을 해요. 음, 연어덮밥. 연어에 와사비 이렇게 초간장 찍어가지고 음, 간장 밥맛. 음, 어? 괜찮은데? 좋아! 삐! 연어덮밥 먹자! 이렇게 이제 상상을 해보고 왠지 괜찮은 거야. 그러면은 이제 채용해요. 그러니까 남친콘이 이거를 오 년째 하다 보니까 정하는 걸 하고 싶지가 않대. 이제는 제가 정해주는 일이 많아요. 나 오늘은 데이트할 때 이거 먹고 싶다. 뭐뭐 먹고 싶다. 그러면은 남친콘이 활짝 웃으면서 <laughs> 오늘 이렇게 메뉴 결정을 빨리 해주다니 하면서 좋아합니다. 그럼 이제 유콘이 어, 내가 힘든 메뉴 결정을 했으니까 너가 사줘. <laughs> 아, 아 근데 이거 맨날 그런다는 게 아니고 농담입니다. 농담으로 가끔 제가 살 때도 있고 이제 남친콩이 가끔 살 때도 있고 번갈아 가면서 이제 해요. 하는데 전에 한번 이제 이렇게 빨리 결정을 하다니 하면서 좋아하길래 농담으로 그러면 내가 결정했으니까 오늘은 너가 사 했더니 남친콩이 표정이 이렇게 되면서 <laughs> 꽃 사라지고 하, 오늘은 또 무슨 핑계로. <laughs>